안녕하세요. 만원더 통신입니다. 혹시 인터넷 가입 사기에 대해서 들어보셨을까요? 인터넷 가입 사기가 거기서 거기지 뭐 하며 남일처럼 생각하고 계신가요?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. 설마 내가 당하겠어? 싶은 마음인 거죠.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인터넷 가입 사기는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? 하다가 일어납니다. 인터넷 가입 업체가 많아도 너무 많다 보니 나오는 문제이기도 한데요. 그 많은 업체들 가운데 제대로 된 업체 찾기란 쉬운 일만은 아닐 겁니다. 많은 업체를 대상으로 하여금 인터넷 가입 사기를 확실하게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? 당연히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만 잘 기억하고 계신다면 인터넷 가입 사기 백 퍼센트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먼저 검증받은 업체인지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업체의 사업자 등록증과 사전 승낙서를 확인하는 것인데요. 사전 승낙서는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발급하는 증명서로 해당 업체가 협회를 통한 공식 인증을 거친 곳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. 또한 사업자 등록증을 통해 개업 시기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업체가 오래된 경력을 갖추고 있는 곳인 만큼 든든한 게 없겠죠? 이 과정은 인터넷 가입 사기를 피하기 위한 가장 우선적인 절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내가 받게 될 사은품 금액은 얼마일지 정확하게 확인해야 합니다. 간혹 사은품 금액을 과장해서 광고하는 업체가 있는데요. 현재 인터넷 가입 시장에는 경품 고시제라는 제도로 지급 가능한 사은품의 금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는 상태라는 건 안 비밀! 법적인 한도 내에서 받을 수 있는 사은품 금액을 확인해 두시고 다른 업체들에 비해 과도하게 높은 금액을 자랑하는 곳이라면 클릭보다는 의심을 먼저 해두세요. 높은 금액에 혹해서 발을 들여놓는다면 높은 확률로 인터넷 가입 사기를 당할 수 있어요. 맨 처음 약속한 금액과 다른 금액을 지급하거나 일 원도 지급하지 않은 채 잠적하는 등 상상치도 못할 피해 사례들이 가득하다는 것. 사은품 당일 지급이 가능한 업체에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사은품 금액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사은품이 언제 지급되는지인데요. 빠른 지급을 약속받지 않는다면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록 사은품은 깜깜무소식인 안타까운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웬만하면 빠른 시일 내로 또 가능한 설치 당일 지급해주는 업체를 통해 인터넷 가입을 진행해보세요. 자, 오늘은 인터넷 가입 사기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미리 알고만 있어도 상당한 도움이 될 방법이라고 자신합니다. 인터넷 가입을 하는 누구나 안전하게 진행할 권리가 있습니다. 여기서 안전함이란 정직한 요금 설계와 법적인 한도 내 최대치 사은품을 뜻합니다. 우리 모두가 누릴 권리입니다. 더 이상 복불복이 아닌 확실한 조건으로 업체를 판단하시고 인터넷 가입 사기 확실하게 방지하시길 바랄게요. 저희 만원더 통신 상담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. 인터넷 가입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문의해주세요. 정직하고 투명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